난 있잖아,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 하늘 땅만큼 엄마가 보고 싶음 달릴 거야. 두 손 꼭 쥐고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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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하니 이 세상 끝까지 끝까지 달려라 하니.
자, 맨날 먹는 음식에 맨날 하는 런닝에 워밍업에 힘들다고. 네. 그러지만 우리가 해야 하는 거 운명이야. 이왕 하는 거 즐겁게 하는 거하고 차이가 크다니까 자꾸 내가 만들어서 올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아셨죠? 네! 10개 갑니다. 현호. 예. 현호는 대표야 여기 우리 팀에 알았지? 예. 대표는 어떻게 해야 돼? 솔선수범. 오케이? 예. 자, 현호 앞으로 와봐. 현호 선수 박수 한번 쳐주자. 예. 현호한테 달려있다. 갔다 오면 바로 캐치볼 올 수 있도록. 오케이? 자, 오케이. 왼쪽 쳐다보겠습니다. 왼쪽 보고 피치 10개 갑니다. Hey, let's go! Hey! Hey, let's go! Hey! Hey! 오케이, 캐치볼!
왼쪽 다리를 발 좀 세게 밟아봐. 하나도 안 맞지? 밟아. 세게 밟아봐. 그럼 누르면서 탕 하고 쳐 나가야지 왼쪽.
그걸 이용해야 되는데
이걸 아예 이렇게 스타트하면은 세게도 밟히겠지. 맞지? 이렇게 움직여. 오른쪽이랑 왼쪽. 뭐 움직여봐.
자연스럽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쿵 났다 그래.
직구.
아까 분명히 여기서 놀았는데. 두산! 가자. 엄마 찾으러 가자. 엄마 찾으러. 두산! 올라! 너이씨! 어디 가서 놀다 온 거야? 자, 밥 먹으러 가자. 집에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집에 가자. 우리 두산! 집에 가자. 집에 가자. 가, 가, 집에 가. 집에 가자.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현승이 일요일 날 하고 지금 하는 거지?
네.
현승이 게임 가자. 되겠다.
수고했어.
나 놀랬어 지금. 이제 1군 올라갈 준비 다 된 것 같은 뭐 그런
안 아프시면 뭐 되는 거 아닙니까?
안 먹겠습니다.
뭔가 제가 거만한 생각한 것 같습니다. 더 많이 던져야 되는데. 뭐야?
그래.
동아리.
포크볼 하겠습니다. 포크볼. 이제 좀만 시간을 다 가져. 조금만 이렇게 참을 수 있는 시간 줄게. 하나 던지겠습니다. 나이스 캐치! 나이스 볼이야.
네.
세 개, 세 개. 투심도 강.
직구로 왔어요.
요거는 조금 좋았다.
나
직구와 체인지업은.
괜찮아요, 코치님. 뭐 한두 번 듣는 것도 아니라 괜찮습니다.
상진이 어떻게 알아요?
아, 좀 높게 드세요.
그렇지. 오케이, good. 이야기하려면. 왜? 거기 던진대 거기.
8개 남았지?
저 몇 개 했어요?
코치님이랑 상대해야 되니까
몇 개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 이쪽. 괜찮았어?
두 개 채울게요. 두 개 채울게요.
아, 그래, 그래.
포크볼이요.
야, 직구야, 직구.
직구, 직구.
직구 포인트 지금 잘 잡고.
아, 직구, 직구.
잘 먹어, 잘 잘한다.
예.
그러니까 똑바로 있잖아.
근데 1루 심판이 3루 것도 되고 1루 떠도.
Well, we have a Monday day off, so probably I find
영어 쓰는 거.
그래?
보여요? 형 먼저 벌 이만한 거 빌려갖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미팅 있어갖고 미안합니다. 네. 자, 이거는 트랙맨상에 나와 있는 박종기 선수의 평균 수치입니다. 서 있으니까 떨어지는 무브먼트가 더 강한 투수다. 이렇게 평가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구종별 피칭 콜인데요. 지금 이거는 타자 시점에서 무브먼트입니다. 어디다 던지냐, 어떻게 얘가 능력을 자기 공에 대한 이 제구나 command를 잡을 수 있느냐의 기준치인데, 그 전에 쭉 가서 뭐 커브가 더 높다 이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종기 정도면 S존 안에 비슷하게 넣을 수 있는 제구는 어느 정도 되는 투수로 알고 있었는데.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야, 근데 요즘 추세
최근 영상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거는 이 정도면 그래도 글러브를 잘 이용하지 않나?
그래서
용찬이 한번 볼까?
용찬이 볼까요?
용찬이도 뭐. 그렇게 안정적으로 던지는 거야.
이상적인 선발 투수네.
봐봐, 이거 봐봐.
그냥 왼쪽 봐봐, 딱 잡아놓고 갈매기 뭐야?
강민이랑 비교해봐, 종기랑. 강민이 좋은 건 이거야. 가슴이랑 팔. 그러니까 국내에서 이영하 릴리즈 타임 최고 높아. 타임면에서. 최고 높아. 근데 변화를 못 던져, 프랭크 코프랑 있잖아. 친해. 그래서 프랭크 코프한테 퍼터를 어떻게 배우는지 계속 피치를 배운 거야. 프랭크 코프는 그게 종이가 된 거야, 이게. 어차피 내년에 종기가 일본 쪽에 경쟁 그거를 좀 해야 되니까는 올해 마무리 캠프, 내년 봄. 자, 수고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글러브라는 영화 있거든요.
스릴러는 살인의 추억이죠.
저의 인생 영화는 더킹입니다. 권력을 가진 자들의.
저 해리포터요.
세월간이요. 그냥 편하게 웃으면서 볼 수 있는 영화 가족끼리.
마음이요. 처음으로 영화를 보면서 울었던
인타임이라고 시간으로 사람이 사는 거예요.
저 살인자의 기억. 아버지가 약간 딸. 저 리얼 스틸로 바꾸겠습니다. 아버지랑 아들이랑 여행하면서.
저는 나니아 연대기. 나는 근데 얼마나 재밌는데요. 태극기 날리면. 어릴 때 부모님 같이 봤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전 독전이요. 킹스맨. 남자 주인공이 멋있어가지고.
나는 내 머릿속에 지금.
그것만이
저는 당신 거기 있어줄래요. 그게 시간을 얼마나 잘 써야 되는지.
써니? 써니 재밌어.
아니 인생 영화 말하는데 재밌는 걸 말하는데.
재밌는 게 내 인생 영화인데.
저는 광해를 좋아합니다. <laughs> 왕이 된 남자니까.
저는 이제 영화 집으로 오라고. 저도 할머니 손에 자라가지고.
신의 한 수. 내용이 인생이랑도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소녀? 그 영화를 보면서 울었어요.
저는 비긴 어게인. 너무 재밌었어요.
난 남자가 사랑할 때 황정민 나온 거. 전 그거 보면서 울었어요.
부모의
질주 시리즈. 그래도 분노의 질주 본다고 분노의 질주 하지 마시고 안전운행 하시면서 되게 즐거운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인생 영화는 국가대표입니다.
저도 국가대표 하겠습니다.
봉오동 전투. 우리나라의 역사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거 봉오동 전투. 그러니까 보면 감명이 깊어요.
엑시트라는 영화가 희망을 놓지 않으면
별로 기대를 안 하고 봐서 그런가 재밌었어요.
7번 방의 선물 예승이 하는 게 너무 웃겨가지고.
7번 방의 선물? 그게 너무 감명 깊게 봐가지고.
7번 방의 선물 어벤져스를. 어벤져스 엔드게임.
진짜요? 어벤져스를 추천드립니다.
저도 어벤져스입니다. 네, 타노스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저는 국가대표.
희재.
희재가 아니고 국화꽃 향기입니다. 유지태 맞나? 맞아. 유지태하고 여자분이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재밌었습니다.
해질 무렵 바람도 몹시 불던 날 집에 돌아오는 길 버스 창가에 앉아 불어오는 바람 어쩌지도 못한 채 난 그저 멍할 뿐이었지. 나는 이리 바본지 어리석은지 모진 세상이란 걸 아직 모르는지 터지는 울음 입술 물어 삼키며 내려야지 하고 일어설 때 저 멀리 가까워오는 정류장 앞에 희미하게 일렁이는 언제부터 기다렸는지 알 수도 없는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그댈 봤을 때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댈 안고서 그냥 눈물만 흘러 자꾸 눈물이 흘러 이대로 영원히 있을 수만 있다면 오 그대여 그대여서 고마워요.
낙엽이 뒹굴고 있는 정류장 앞에 희미하게 일렁이는 까치발 들고 내 얼굴 찾아 헤매는 내가 사준 옷을 또 입곤 그댈 봤을 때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댈 안고서 그냥 눈물만 흘러 자꾸 눈물이 흘러 이대로 영원히 있을 수만 있다면 오, 그대여 그대여서 고마워요. Yeah. No.